과거 거래 취소. 일마감 후 과거 거래에 대한 취소가 발생했을 경우 취소된 매출은 과거 매출에 반영되는 것이 아닌 취소 거래가 발생한 날짜에 반영됩니다. 과거 거래 취소를 위해 거래 목록으로 들어가 줍니다. 거래 목록 상단의 날짜를 눌러 취소할 주문의 날짜를 선택합니다. 고객의 영수증 등을 확인하여 취소할 주문건을 선택 후 거래 취소합니다. 거래 목록에서 당일 날짜로 확인하면 취소된 거래는 후처리로 보여집니다. 매출 내역에도 취소가 발생한 날짜에 취소 매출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마감 후 외상 입금. 외상 매출이 발생했을 경우 외상이 발생한 날짜에는 매출이 잡히고 외상을 입금한 날짜에는 매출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고객 외상관리에서 외상 고객을 검색하고 외상 금액을 정산해줍니다. 입금 내역이 매출에 반영되지는 않지만 외상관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